지금부터 파라마운트 베드 메모리 기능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용자가 자주 사용하는 등과 무릎의 각도 그리고 높이를 세팅해 주세요. 그 다음 리모컨 뒷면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세요. 버튼을 누르면 리모컨의 모든 버튼에서 초록색 불빛이 들어옵니다. 리모컨 제일 아래에 있는 일 번, 이 번 두 개의 버튼 중 원하는 버튼을 눌러주세요. 버튼을 누르면 소리가 나면서 등과 무릎의 각도 그리고 높이 순으로 세팅값이 저장됩니다. 모든 버튼에 초록색 불빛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리모컨 뒷면 버튼을 눌러줍니다.